안녕하세요. 성경 말씀 읽고 싶어 시작하겠습니다. 시편 육십팔 편서부터 칠십일 편 말씀 읽겠습니다. 기도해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시편 육십팔 편서부터 칠십일 편 말씀 읽혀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신 말씀 밝게 깨닫고 순종하도록 도와주옵소서. 함께 시청하신 모든 분들 지켜주시고 가정마다 평안함을 주시고 복을 주옵소서. 주의 시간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성경 말씀 주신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받도록 기도드립니다. 아멘. 육십팔 편 일 절이요. 여호와께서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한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이 절 연기가 몰려가듯이 그들을 몰아내소서. 불 앞에서 미리 녹음같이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삼 절 너희는 하나님께 노래하며 삼 절 너희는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삼 절 의인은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사 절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송하라. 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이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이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오 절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심이라. 육 절 하나님은 고독한 자들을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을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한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칠 절 하나님이여 주께서 주의 백성 앞서 나가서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 팔 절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하나님 앞에 떨어지며 저 시내산도 하나님 곧 이스라엘 하나님 앞에서 진동하였나이다. 구 절 하나님이여 주께서 흡족한 비를 보내사 주의 기업이 궁핍할 때 그것을 견고, 견고하게 하셨고. 십 절 주의 회중을 그 가운데 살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가난한 자를 위하여 주의 은택을 준비하셨나이다. 십일 절 주께서 말씀을 주시니 소식을 공포하는 여자들은 큰 무리라. 십이 절 여러 군데의 왕들이 도망하고 도망하니 집에 있는 여자들도 탈취물을 나누는도다. 십삼 절 너희가 양우리에 누울 때는 그 날개를 은으로 입히고 그 깃을 황금으로 입힌 비둘기 같도다. 십사 절 전능하신 이가 왕들을 그 중에서 흩으실 때는 살몬에 눈이, 눈이 날린 같도다. 십오 절 바산의 산은 하나님의 산이며 바산의 산은 높은 산이로다. 십육 절 너희 높은 산들아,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계시려 하는 산을 시기하여 보느뇨? 진실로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영원히 계시로다. 십칠 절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이요 만만이라. 주께서 그 중에 계심이 시내산 성소에 계신 같도다. 십구 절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사로잡은 자들을 취하시고 선물을 사람들에게서 받으시며 반역자들부터 받으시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라. 십구 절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라. 이십 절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사망에서 벗어남은 주 여호와로 말미암거니와. 이십일 절 그의 원수들의 머리 곧 죄를 짓고 다니는 자의 정수리는 하나님이 쳐서 깨뜨리시로다. 이십이 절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들을 바산에서 돌아오게 하고 바다 깊은 곳에서 도로 나오게 하고. 이십삼 절 내가 그들을 심히 치고 내 발을 그들의 피에 잠기게 하며 내 집에 개의 혀로 내 원수에게서 제 분깃을 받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십사 절 하나님이여, 그들이 주께서 행차하심을 보았나니 곧 나의 하나님 나의 왕이 성소로 행차하시는 것이라. 이십오 절 소고치는 자녀들 중에서 노래 부른 자들은 앞서고 악기를 연주한 자들은 뒤따르나이다. 이십육 절 이스라엘의 근원에서 나온 너희여, 대해 중에서 하나님 곧 주를 찬 송축할지라. 이십칠 절 거기에는 그들을 주관하는 작은 베냐민과 유다의 국왕과 그들의 무리와 스불론의 국왕과 납달리의 국왕이 있도다. 이십팔 절 내 하나님이 너의 힘을 명령하셨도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것을 견고하게 하소서. 이십구 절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전을 위하여 왕들이 주께 예물을 드리리이다. 삼십 절 갈밭의 들짐승과 수소의 무리와 만민의 송아지를 꾸짖으시고 은조각을 발 아래에 밟으소서. 그가 전쟁을 즐기는 백성을 흩으셨도다. 삼십일 절 구관들은 애굽에서 나오고 구스인은 하나님을 향하여 그 손을 신속히 들리도다. 삼십이 절 하나님께 찬송하고 주께 노래. 삼십이 절 땅의 왕국들아, 하나님께 찬송하고 주께 노래할지어다. 삼십삼 절 옛적 하늘들을 하늘을 타신 주에게 주를 찬송하라. 주께서 그 소리를 내시니 웅장한 소리로다. 삼십사 절 너희는 하나님께 능력을 돌릴지어다. 그의 위엄이 이스라엘에 있고 그의 능력이 구름 속에 있도다. 삼십오 절 하나님이여, 위엄을 그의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이스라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지라. 육십구 편 일 절이야.
하나님이여, 육십구 절 여호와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이 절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삼 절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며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새하였나이다. 사 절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사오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오 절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모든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모든 죄가 주 앞에 숨김이 없나이다. 육 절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로 인하여 수치를 당하지 말게 하시며 이스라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지 말게 하소서. 칠 절 내가 주를 위하여 비방을 받았사오니 수치가 나의 얼굴에 덮였나이다. 팔 절 내가 나의 형제는 객이 되고 나의 어머니의 자녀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나이다. 구 절 주의 집을 위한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십 절 내가 곡하고 금식하였더니 그것이 나에게 도리어 내게 도리어 욕이 되었으며 십일 절 내가 굵은 베로 나의 옷을 입었더니 내가 도리어 그들의 말거리가 되었나이다. 십이 절 성문에 앉은 자가 나를 비난하며 독주에 취한 무리가 나를 두고 노래하나이다. 십삼 절 여호와여 나를 반기시는 때에 내가 기도하오니 하나님이여 많은 인자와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소서. 십사 절 나를 수렁에서 건지사 빠지지 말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와 깊은 물에서 나를 건지소서. 십오 절 큰 물이 나를 휩쓸지 못하게 하시며 깊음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며 웅덩이가 내 위에 덮쳐 그것에 입을 닫지 못하게 하소서.
십육 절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내게 응답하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게 돌이키소서. 십칠 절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환난 중에 있사오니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십팔 절 내 영혼에게 가까이 하사 나를 구원하시며 내 원수로 말미암아 나를 속량하소서. 십구 절 주께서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하시나이다. 나의 모든 대적자들이 다 주님 앞에 있나이다. 이십 절 비방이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며 근심이 충만하니 불쌍히 여길 자를 바라나 없고 긍휼히 여길 자를 바라나 찾지 못하였나이다. 이십일 절 그들이 쓸개로 나의 음식물을 주며 목마를 때 술을 마시게 하였사오니. 이십이 절 그들의 밥상이 올무가 되게 하시며 그들의 평안이 덫이 되게 하소서. 이십삼 절 그들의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게 하시며 그들의 허리가 항상 떨리게 하소서. 이십사 절 주의 분노를 그들에게 부으시며 주의 맹렬한 진노가 그들에게 미치게 하소서. 이십오 절 그들의 거처가 황폐하게 하시며 그들의 장막에 사는 자가 아무도 없게 하소서. 이십육 절 무릇 그들이 주께서 치신 자를 핍박하며 주께서 상하게 하신 자의 슬픔을 말하였사오니. 이십칠 절 그들의 죄악에 죄악을 더하사 주의 공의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소서. 이십팔 절 그들을 생명책에서 지우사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지 말게 하소서. 이십구 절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프오니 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삼십 절 내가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삼십일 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삼십이 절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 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삼십삼 절 여호와, 여호와는 궁핍한 자를 들으시며 자기로 말미암아 갇힌 자를 멸시하지 아니하시나니. 삼십사 절 천지가 그를 찬양할 것이요 바다 그 중에 모든 생물도 그리하리로다. 삼십오 절 하나님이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 성읍들을 건설하시리니 무리가 그 중에 살며 자기 소유로 삼으리로다. 삼십육 절 그의 종들이 이를 상속하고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성중에 살리로다. 칠십 편 일 절이요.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칠십일 절이요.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이 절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하시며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게 하소서. 삼 절 아하 아하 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뒤로 물러가게 하소서. 사 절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한 자들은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게, 위대하다 하게 하소서. 오 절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오 나를, 나의, 건, 나를 건지시는 자시오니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칠십일 편 일 절이요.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가 영원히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소서. 이 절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주의 귀를 기울이사 나를 구원하소서. 삼 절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심이다. 사 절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오 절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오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할 이시라. 육 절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내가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칠 절 나는 무리에게 이상한 징조같이 되었으나 주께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오니. 팔 절 주를 찬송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구 절 늙을 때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 나를 떠나지 마소서. 구 절 십 절 내 원수들이 내게 대해 말하며 내 영혼을 엿보는 자들이 서로 꾀하여. 십일 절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은즉 따라잡으라 건질 자 없다 하오나. 십이 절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십삼 절 내 영혼을 대적하던 자들이 수치와 멸망을 당하게 하시며 나를 모해한 자들에게는 욕과 수욕이 덮이게 하소서. 십사 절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 더욱 찬송하리이다. 십오 절 내가 주 여호와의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십육 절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우려 싸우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십칠 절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조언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귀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십팔 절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십구 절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으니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이십 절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이십일 절 하나님이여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이십이 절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비파로 주를 찬, 찬송하며 주의 성취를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이십삼 절 내가 주를 찬양할 때 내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도 즐거워하리이다. 이십사 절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오리니 나를 모해한 자들은 수치와 무한을 당함이니이다. 아멘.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게 계세요.